Good morning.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름답군요. 우리는 조식을 먹으러 갈 거예요. 빠라라라따. 저희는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갈 거예요. 하이! 조식을 먹으러 왔어요. 저희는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빵과 함께 먹기로 했어요. 왜냐면은 아직 코로나라 그 뷔페로 안 하고 이상한 그 세트로 주는데 별 가치가 없어 보이네요. 조식은 그냥 그래요, 여러분. <laughs> Good morning. So this is my second outfit of the day. I'm going to change into another room later. So 완전 아름다운 부산의 풍경입니다. So beautiful. 역시 배가 많은 곳입니다. 따다! 헉, 예뻐! 새로운 방입니다. 이게 바로 코너 더블룸. 후, 아, 그래도 바닥 보이네. 두 번째 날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어딜 갑니까?
해운대요.
해운대를 가기로 했어요. 해운대에서 아직 일정은 없는데 스카이트램을 탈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교통카드 잔액을 확인할 수 있는 곳도 있어요. 완전 신기방기. 저희는 앞자리를 좋아합니다. 해운대에 왔습니다. 포장마차 거리에 왔어요. 사실 여기로 온 게 아니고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왜냐면 차가 너무 막히기 때문이죠. 해운대 바다가 보이네요. 해운대에 왔습니다. 후후.
이모한테 저거 찍어줘, 메시지.
모래 축제.
축제야?
이게 협찬이 되나? 그냥 광고인가 그냥? 아직 만들고 있나 봐요. 저 비와도 저게 멀쩡하게 돼 있어요.
그대로 있대?
작품 훼손 시 엄중처벌. 해운대 전통시장을 한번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해운대 전통시장의 모습입니다. 비슷하죠? <laughs> 와우. 엄청 높죠? 구십구 층에 있는 스타벅스를 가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갈 수 없습니다. 왜냐면은 전망대까지 그거를 하고 가야 되는데 그냥 그러네요. <laughs> 스카이 캡슐도 타지 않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계획대로 하는 게 없어요. 아이스크림 먹어요, 대신에. 엄청 덥네요. 드디어 먹어요. 씨앗호떡. 줄 없는 곳으로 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천 원이요? 많이 있던 것 같아.
그러게. 씨앗호떡을 먹어볼게요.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뜨거워. 아니, 좀 식었어.
음, 맛있다. 먹어봐. 먹어봐라. 카페에 왔습니다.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요. 빵이야. 이거 맛있어요. 공갈빵. 공갈빵. 근데 이름이 딴 거던데. 음. 이름은 모르겠으나 맛있어요. 이렇게. 저희는 다시 호텔로 갑니다. 발이 아파서 엄마가 신발 사줬어요. 아름답군요. 근데 오늘의 오호디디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음, 음, 아쉬워, 아쉬워. 마지막 일정으로 깡깡이 예술마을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귀여운 곳으로 왔어요. 삼진 어묵 본점. 삼진 어묵 본점입니다. 여기가 다양한 어묵들이 있어요. 팩토리. 와우. 망했어요. 여기 빵 맛있었는데. 뻥튀기를 받았어요. 맛있나요? 맛있어요. 음, 안 나와서 따뜻하다.
너무 맛있어. 음.
아, 이게 좋아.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뻥튀기 아이스크림. 영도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예술인 깡깡마을은 사실 호텔 바로 건너편에 <laughs> 있었습니다. <laughs> 선박장도 있고 되게 생각보다 그렇게 마을 마을 느낌은 아니고 그냥 이렇게 좀 건물 몇 개가 좀 이쁘게 되어 있네요. 여기가 바로 깡깡이 예술인 마을이라고 합니다. 선박장 바로 앞이고 원래 여기 갔어야 되는데 오늘 문은 닫았네요. 영도 대교를 넘, 넘어가고 있습니다. 영도 다리. 낮에는 처음 나, 가네요. 무서워요. 여기입니다. 제가 찾던 거 하나 고릅시다. 여러분 여기 아니, 아니에요. 다시, 다시 저쪽으로 가야 돼. 뭔가 핫한 곳으로 온 것 같아요. 저 에프엠 커피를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올라가죠? 찾던 쿠키를 찾, 먹어봅니다. 음! 여기는 폐교인 것 같아요. 놀이마, 놀이마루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벗겨진 뼈를 약간 끝으로 잡으시고 살로 이거 뭐지? 카메라가 있으니까 산을 잘 나왔나요?
아, 네네네. 전포 사이길에 왔어요. 여기도 핫하네요.
아까 핫한 서면에서 카페를 못 가고 숙소 앞에까지 왔습니다. 샤커피.
맛있네요.
맛있네요. 블루샥. 재정비 타임. 재정비 타임. 빠라라란따. 너무 예쁘네요. view가 예쁘네요. 스카이 카페. 어, 누군가의 저 밖에 다 보이는구나. 예쁘네요, 여기. 라발스 안녕. 다시 갑니다. 저희 이제 비행기 타요. 부산 안녕. 안녕. 귀환이 되고 있답니다. 저희는 이제 버스를 탑니다. 버스, 버스. 저희가 발권을 늦게 해서 따로 앉아요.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후! 재밌었나요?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네, 저희 다음에 또 여행 갈까요?
가죠.
네, 안녕. 저희 여행은 여기 끝났습니다. 안녕.